아침에 저희 밭입니다. 온통 서리가 내려서 밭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우리 밭을 지키고 있던 늑대, 그리고 치마 입은 골드키위, 얼어버렸을지 모를, 아니 절대 얼지 않을 마늘, 양파, 양파, 어, 어제도 양파 많이 봤는데 요거는 샤인머스켓, 그리고 제가 새롭게 발명한 겨울을 나고 있는 어, 페트병 하우스. 오! 뚜껑 열렸네. 오씨. 어, 어, 얼어 좀, 아유, 이렇게. <laughs> 여기 레몬이, 레몬 나무가 들어있습니다. 자, 아, 오늘도 얘네들하고 힐링하다 집에 가야지. 그러네, 서리가 하얗게 내렸네. 야, 그런데 배추 안에는 안 얼었네. 감싸줘서 보온이 됐나? 와, 신기해. 벌레도 하나도 없고 얘는 입을 완전히 닫았어. 얘 진짜 배추가 되려나 봐. <laughs> 이게 무엇이라고. 얘네들 잡초 아님. 얘네는 쪽파임. 아, 쪽파이어. <laughs>